안녕하세요. 국어 가르치는 수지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백석의 산곡 함주시초 오라는 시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시를 그냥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자면, 어, 이 시적 화자가, 시적 화자가 어떤 시, 산골, 이 산곡이라는, 산곡이라는 이 산골 안으로 집을 구하러 간 이야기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산골 마을이 어떤 곳인지 한번 볼게요. 돌각담엔 머루송이가 까만이 있고, 어때요? 되게 좀 아름다운 것 같지 않아요? 그쵸? 그리고 자갈밭에 아직가리 알이 쏟아지는 잔풍안이 별, 볕바른 골짜기다. 자, 이 세 행, 이 세 행이 바로 그 산골의 모습을, 그 산곡의 모습을 묘사한 부분이죠. 어떻게 묘사했어요? 돌각담에 머루송이가 까맣게 있고 되게 시각적, 그죠? 시각적 이미지로 묘사하고 있어요. 감각적이죠. 그리고 또 색채 이미지도 나타나고 있어요. 까맣게, 그죠? 까만이 있고 색채 이미지, 뭐 색채어를 사용했다 이런 것도 괜찮아요. 어쨌든 감각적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자갈밭에 아즈까리 알이, 아즈까리는 아주까리라고 저도 잘 모르는데 뭐 뭐지? 뭐 피마자? 피마자? 뭐 그런 식물이 있나 봐요. 아무튼 근데 이 자갈밭에 아직까리 알이 쏟아지는 곳 어때요? 되게 뭔가 평화롭고 아름답죠? 그죠? 잔풍하니 잔잔하게 바람이 부는 볕바른 골짝. 볕바른 골짝이라는 건 햇볕이 잘 드는 양지바른 골짜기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지금 이 산골의 모습을 묘사를 했다고요. 어떻게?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해서. 감각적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도 사용했고요. 잔풍하니 볕바른 골짝 이런 거는 또, 어, 촉각적 이미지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뭔가 따뜻하잖아. 그치? 바람이 불고. 자, 단풍아니 볕바른 골짜기다. 그리고 또 어떤 얘기도 나올 수 있나요? 되게 토속적이고, 그죠? 토속적이고 향토적인 느낌. 그리고 뭐 방언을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죠? 이 백석이라는 시인의 특징이, 이 시, 백석이라는 시인은요, 되게 토속어와 그 향토적인 그런 시어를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방언을 사용했다. 네, 그 고향에, 이 백석이라는 시인의 고향의 방언을 많이 사용한 특징이 있어요. 자, 잔풍하니 볕바른 골짜기다. 나는 이 골짜기에서, 자, 나 누구예요? 시적 화자죠. 나는 이 골짜기에서 한 겨울을 날려고, 이 겨울을 잘 보내려고 집을 한 채 구하였다. 집을 구하러 이 산골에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겨울을 날려고, 여기서 이 한겨울이 막 엄청 마이너스 현실 이런 건 아니에요. 어쨌든 겨울을 보내려고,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겨울을 보내려고 집을 한 채 구하러 간 거예요. 집이 몇 집 안 되는 골 안에는 모두 터 아래 김장감이 퍼지고, 터 아래는 텃밭인데요. 이 텃밭에 지금 이제 겨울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김장철이 이 곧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김장감이 퍼지고라는 건 뭐 배추나 무 같은 게 잘 자라고 있는 거예요. 그죠? 무 이런 김장감, 김장감들이 어, 잘 자라고 있고, 네. 그 다음에 뜨락에는 잡곡 낯가리가 쌓여서 지금 그 빈터에는 마당에 어, 빈터에는 잡곡 낯가리가 그 잡곡의 그 곡식 더미가 쌓여서 어, 어느 세월에 비일 듯한 집은 보이지 않았다. 내가 집을 구하러 들어갔는데 이 집들 중에서 곧, 곧 빌만한 집을 찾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거기에서 살 수 있을 테니까. 그래서 어느 세월에 곧 비일 것 같은 집은 보이지 않았다. 나는 자꾸 골 안으로 깊이 들어갔다. 지금 내가 집을 못 구했잖아. 집이 다 사람들이 잘 살고 있어. 막, 어, 곡식들이 쌓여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김장거리가, 어, 텃밭에 잘 자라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나는 집을 구하기 위해서 이 빈 집을 찾기 위해 이 골 안으로 깊이 들어갔다. 자, 골 안으로 깊이 들어갔다라는 의미를 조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그냥 단순히 그냥 빈집이 없어서 골짜기 이제 이 어떤 이렇게 마을이 있으면 마을 입구부터 마을 안쪽으로 쭉 들어갔다라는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으면, 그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다라는 의미도 될 수 있지만 지금 이 빈집을 찾기 위해서 안쪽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좀 세상과 단절된, 그죠? 단절, 세상과의 단절. 그리고 좀 약간 어떻게 보면 폐쇄적인, 폐쇄적인 내면 상태를 드러낸다. 드러나, 드, 나타낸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자꾸 나는 골 안으로 깊이 들어갔어요. 골이 다한 산대 밑에 이제 그 마을이 이제 쭉 있는데 그 골짜기 마을이 있는데 거기가 끝나는 지점에 산 밑에 자그마한 돌능화 집이 한 채 있어서 이 집 남길동을 단 안주인은, 남길동은 여기 나오죠? 그죠? 그 밑에 뭐 무슨 조, 저고리가 어쩌고 뭐 나왔던 것 같아요. 여기 그죠? 저고리 소매뿌리에 이어서 난 남색천이래요. 남길동을 단 안주인은 겨울이면 집을 내고 산을 돌아 거리로 내려간다는 말을 하는데, 곧 그러니까 겨울이 되면 이 집을 내놓고 산을 돌아 거리로 내려간다는 것은 뭐 시내 쪽으로, 그죠? 이 산골짜기 안에서 시내 쪽으로 나간다는 그런 말을 하는데, 그럼 여기에는 지금 이 안주인이 한 말이죠. 겨울이면 집을 내고 산을 돌아 거리로 내려간다 라는 말을 한 거예요. 그죠? 그, 그랬는데 내가 그 말을 듣고 딱 보니까 해바른 마라, 마당에는, 이 햇볕이 잘 드는 마당에는 꿀벌이 스무나무 통이 있었다. 벌통이, 그죠? 벌통이 이렇게 스무 통 정도가 있었대요. 그죠? 음, 벌통들이 쭉 이렇게 스물 통이 있었는데 낮 기울은 날을 햇볕 장글장글한 툇마루에, 툇마루에 걸터 앉아서, 낮 기울은 날이라는 건 이제 저녁이 될 만한, 그죠? 해 저물녘에 그 날을 햇볕이 장글장글 이렇게 내리쬐는 한, 어, 툇마루에 걸터 앉아서 지난 여름 도락구를 타고 장진 땅에 가서 꿀을 차고 돌아왔다는 이 벌들을 바라보며, 그럼 여기서 이 지난 여름 도락구를 타, 도락구가 트럭이야, 트럭. 트럭을 타고 장진 땅에 가서, 어, 이거 구체적 지명이네, 그쵸? 근데 장진 땅에 가서 꿀을 치고 돌아왔다는 이 벌들을 바라보며, 그럼 이 이야기도 누가 말한 거예요? 이 안주인이, 그쵸? 안주인이 나에게 알려준 거죠. 이 벌통들은 지난 여름에 트럭 타고 장진에 가가지고 어, 꿀을 치고 돌아온 것들이에요. 이렇게 말을 해줬겠죠. 그죠? 근데 그랬다는 이 벌들을 바라보며 나는 날이 어서 추워져서 쑥 국화꽃도 시들고 이 바지런한 백성들도 다 제 집으로 들은 뒤에 이 골안으로 올 것을 생각하였다. 무슨 말일까요? 자, 내가 이 벌들을 바라보면서 뭘 느꼈냐면 날이 어서 추워졌으면 좋겠어. 왜? 이 날이 추워지면 쑥 국화꽃이 시드는 그 시간이야. 그쵸? 날이 추워지면 겨울이니까 이 바지런한 백성들이 자기 집으로 들어온 후에 이 골 안으로 올 것을. 이게 무슨 말이야? 얘네들이 지금 이 바지런한 백성들은 결국 이 꿀벌들이거든요. 이 꿀벌들이 다 제 집으로 돌아온 후에 이 골 안으로 오, 왔으면 좋겠다. 들어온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럼 이 골 안이라는 이 산골 마을은 당연히 나에게는 플러스 공간이에요. 플러스 공간이고요. 안식처고요. 어떻게 보면 고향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이 바지런한 백성들은 여기서 일 차적으로 꿀벌들을 말하는 거지만 겨우 추운 겨울이 되면 벌들이 들어 돌아오는데, 날이 어서 추워지면 이 벌들이 돌아오는데 날이 빨리 추워져서 이 쑥 국화꽃도 시들고 바지런한 백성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 민족을 나타내지도 않을까? 우리 민족? 지금 우리 민족이 어떤 상태예요? 일제강점기 때 이 백석이라는 시인의 시에서는 우리 민족이 되게 뿔뿔이 흩어진 고향을 상실하고 타향에서 유랑하는 그런 의미로 이제 백석 시인한테는 느껴진단 말이에요. 왜냐면 지금 본인도 지금 타향에서 이렇게 집을 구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 벌통을 바라보면서 내가 음? 이 벌들을 바라보면서 어, 이 바지런한 백성들도 다 자기 집으로 들어온 후에 이 골 안으로 올 것을. 그러니까 꼭 이 벌들처럼, 벌들이 그럴 것처럼 나도 또는 우리 민족도, 그죠? 네, 우리 민족도 화자도 포함된 거죠. 네.
화자가 포함된 우리 민족도 다 자기 집으로 들어온 후에 이 골 안으로 올 것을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건 뭐냐면요. 내가 지금 이 골 안에서 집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다가 어느 집에서 벌통을 봤는데 이 벌통을 보면서 아 그래 겨울이 와서 이 벌들도 자기 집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 바지런한 백성들로 표현된 이 부지런한 벌들, 이 벌들은 이 차적으로는 뭘 의미한다 그랬죠? 우리 민족이라 그랬죠. 우리 민족들도 다 뿔뿔이 지금 흩어져 있는데 다 자기 집으로 들어온 후에 이 골 안으로 이 따뜻한 안식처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나타내는 거죠. 그죠? 네, 엄청 좋은 시네요. 자, 그러면 한번 다시 한번 문제에 나올 만한 것들을 조금 다시 볼게요. 아까 일 연에서는요, 이 산골의 모습을 묘사한다 그랬죠. 그죠? 감각적 이미지로, 시각적 그리고 촉각적, 시각적, 촉각적 이미지로 묘사했어요. 그런데 이곳은 되게 평화롭고 되게 아늑한 그런 공간인 것 같아요. 그죠? 바람이 잔잔히 불고 따뜻하게 어, 햇볕이 내리쬐는 곳이니까. 그래서 나는 이 골짜기에서 한겨울을 날려고, 그러니까 겨울을 보낼 집을 한 채 구하였다. 그러면 이때 한겨울은 마이너스야? 아니야. 마이너스 아니야. 그냥 겨울이에요, 여기서는. 그죠? 네, 겨울을 보내기 위해서 집을 한 채 구하러 돌아왔다. 자, 그 다음에 집이 몇 집 되지 않은 고란에는 모두 터 아래 김장감이 퍼, 퍼지고 텃밭에 배추, 무가 쌓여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 뜨락에는 잡곡 낯가리가 쌓여서, 이거 다 시각적인 이미지네요. 그래서 감각적 이미지를 어, 활용해서 이 상황을 묘사하고 있다고. 그 다음에 뭐야 이거? 자, 그 다음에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떻게, 어떻게. 근데 어느 세월에 비일 듯한 집은 보이지 않았다. 사람들이 다 살고 있어서 어, 사람이 살지 않는 그런 빈집은 쉽게 찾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나는 자꾸 골 안으로 깊이 들어갔다. 그럼 골 안으로 들어온 것은 어떻게 보면 세상과 단절된 자신의 폐쇄적인, 그죠? 폐쇄된 내면을 나타낼 수도 있다. 그렇게 얘기했죠. 골이 닿은 산대 밑에서 자그마한 돌능화집이 한 채 있어서, 그럼 이 돌능화집에서 내가 아까 전에 이 골, 이 돌능화집은 내가 이 벌통을 본 곳인데 이 골 안과 같은 의미예요. 나 이제 내가 이 겨울을 보내고자 하는 어떤 안식처. 그럼 당연히 긍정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화자가 뭐 하는 공간? 지향하는 공간이다. 화자가 지향하는 공간. 그리고 돌 한 채, 돌능화집 한 채가 있어서 이 집에 그 남길동을 단 그 한복에 뭐 소매 끝에 다는 어, 안주인은 겨울이면 집을 내고 산을 돌아 거리로 내려간다라는 말을 나에게 했다고요. 지금 이 말을 뭐 했어요? 간접적으로 인용했다. 그죠? 인용했어요. 이 안주인의 말을. 어, 그래서 그렇다는 말을 하는데 해바른 마당에는, 햇볕이 잘 내리쬐는 마당에는 꿀벌이 스무나무 통이 있었다. 낮 기울은 날은 햇볕 장글장글한 툇마루에 내가 걸쳐 앉아서, 이것도 어때요? 되게 시각적 이미지고, 그리고 햇볕이 장글장글하다 이런 거는 어, 촉각적 이미지일 수도 있겠네요. 그쵸? 툇마루에 걸쳐 앉아서 지난 여름에 트럭을 타고 장진 땅에 가서, 구체적 지명 사용한다고, 우리, 우리나라의 지명 땅에 가서 꿀을 치고 돌아왔다는 벌들을 바라보며 나는 날이 어서 추워져서, 그럼 날이 추워지는 건 마이너스야? 아니야. 여기에서는 이 꿀벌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오는 시간이야. 그러니까 우리 민족도 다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자기 고향으로 모여드는 시간이라고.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아니라고요. 그쵸? 여기서 만남의 시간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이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오는 시간. 쑥국과 꽃도 시들고 이 바지런한 백성들도, 이 바지런한 백성들은 이 벌들을 나타내는 말인데, 일차적으로 벌들을 나타내는 말인데 아마 이 벌들만 의미하는 거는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바지런한 백성은 우리 민족들, 그쵸? 우리 민족이라고 했죠. 제 집으로 다 들어온 후에 이 고란으로 올 것을, 이 고란으로 왔으면 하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안식처 고향으로 돌아왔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화자의 소망을 나타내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백석이라는 시인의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조금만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백, 백석이라는 시인, 시인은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백석하면 뭘 떠올려야 되냐면 일제강점기의 시인이고요. 일제강점기. 근데 일제강점기의 상황을 마이너스로 표현을 하는데, 근데 이 일제강점기가 왜 마이너스냐면 이 평화로운 공동체의 어떤 가족 공동체를 해체시켰기 때문이야. 그래서 일제강점기에 가족 공동체에 어, 해체된 모습을 나타내고, 그러면 당연히 이거를 뭐 했으면 좋겠어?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어. 다시 가족, 공, 가족 공동체가, 그 평화로웠던 그 농촌의 마을 공동체가 다시 회복됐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항상 나타납니다. 거의 대부분 나타나요. 자, 그 다음에 이 백석이라는 시는요, 되게 토속적이고, 토속적, 향토적인, 그리고 방언 이런 거 많이 시어에 상, 사, 사용을 합니다. 어, 어떤 옛날에 어떤 문제에서 이런 이야기를 봤어요. 뭐냐면 이 백석이라는 시인은 일부러 그런 방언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 방언을 많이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 일제가 민족 말살 정책 이런 것 때문에 우리 말을 못 쓰겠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우리 말을 못 쓰게 하는 것에 대한 어떤 반발로 오히려 그것에 대해 대응해서 이 시인은 우리 말을 지키고 싶었던 거죠. 우리 민족의 말을. 그래서 어, 자신이 어렸을 때 사용했던 그런 토속적인 토속어들을 많이 사용했다라는 글을 본 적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시도 그래요. 토속적이고 향토적, 그런 방언을 많이 사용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뭔가 시에 이야기가 있지 않아요? 내가 겨울을 보내려고 집을 뭐 구하러 갔는데 이런 거예요. 그쵸? 그런데 거기에 갔는데 뭐가 있어가지고 내가 그걸 보면서 뭐를 생각했어 라고 서사적인, 그죠? 서사적인 구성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서사적인 구성이라는 거는, 서사적이라는 것은 어, 줄거리가 있다는 건데, 이 줄거리라는 거는 인물, 사건, 배경이 있으면 되는 거죠. 여기 인물 나오고 내가, 그죠? 사건 있죠. 집을 구하러 들어갔다. 그죠? 그리고 뭐 배경도 나타나고 있죠. 그죠? 되게 시각적으로 묘사를 많이 했으니까. 그래서 요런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어, 이 시에서도 거의 대부분 나타나죠. 되게 서사적이고요. 그리고 토속적이고 향토적인, 그죠? 방언, 되게 감각적 이미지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마지막에 그 바지런한 백성들, 그러니까 이 부지런한 벌들, 우리 민족들 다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이 고란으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을 나타내고 있다. 자, 그래서 어, 어, 시골에, 이 시골에 한적한 마을에서 하, 한적한 집이라고 표현할까요? 이 산골 집에서 겨울을 지내고 싶다. 소망을 나타내고 있죠. 자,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다시 이 꿀벌들처럼 다시 고향이나 어쨌든 따뜻한 안식처, 그죠? 이 따뜻한 안식처에서 뭐 했으면 좋겠다. 이 공동체에 다시 다 돌아와서 어, 공동체가 회복되었으면 좋겠다. 그죠? 소망을 나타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네, 열공합시다. 안녕.